토지를 싸게 매입해서 팔 때는 비싸게 판다. 그럼 싸게 토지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약이 많은 토지를 내가 좋게 만드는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계곡땅 살 때 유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짚고 넘어갈 건데요. 첫 번째로 하천 부지와 하천 구역의 차이점입니다. 하천 부지는 지목이 하천인 곳을 얘기하는데요. 이 지목이 하천인 곳은 모두 개발이 가능하고 건축 행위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개인 땅과 국유지 땅이 있는데 국유지 땅도 충분히 지목이 하천인 하천 부지는 점용이나 임대해서 도로를 낼 수 있고 여러 용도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하천 구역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천 구역은 지금 화면으로 토지이용 계획원을 띄워드리고 있죠. 빨갛게 네모 박스로 정해진 곳, 다른 법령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 있는 곳, 이곳에 하천 구역이라고 표기되어 있으면 이 땅이 하천 구역인데요. 이 하천 구역은 개발, 건축 행위를 못합니다. 그러면 이 하천 구역이 들어가 있는 토지는 전부 다 나쁜 토지일까요? 아닙니다. 하천 구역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전에 하천 구역이 면적이 어느 정도 되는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저쪽에 맞은편에 얼마 전에 토지를 하나 매매를 성사시킨 게 있는데요. 그 토지가 300평 정도 됩니다. 300평 중에 100평이 하천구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3분의 1이나 들어가 있죠. 근데 토지가 너무나 좋고 계곡이 딱 붙어 있어서 매수인께서 좀 고민하시다가 바로 결정을 내리셨는데요. 제 기준으로는 5분의 1 정도, 5분의 1 정도 하천구역의 면적이 넘어가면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1000평이면 200평, 500평이면 100평 정도 하천구역 정도 있다고 하면 그 땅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이 500평, 1000평을 전부 다 개발할 건 아니잖아요. 공터로 남겨놓아야 될 부분도 있고 아니면 화단이나 운동장으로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천구역이 총 면적의 5분의 1만 안 되면 좋은 토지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하천구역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토지에 캠핑장을 하고 싶다. 그럼 캠핑장 안에 들어가는 캠핑 테이블, 텐트, 방방, 카라반 같은 건물이나 정착물이 아닌 쉽게 옮길 수 있는 시설물 등은 가능해서 캠핑장들이 이런 하천구역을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펜션이나 전원주택을 건축하실 분들은 그 아이들 놀 수 있는 그네나 시소 의자, 벤치, 이동식 컨테이너, 그 고기 굽는 그릴 같은 거 여기다가 딱 갖다 놓으면 계곡과 딱 붙어 있어서 더 운치 있게 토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여기서 토지를 보시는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내가 마음에 드는 토지를 딱 발견을 했어요. 토지 이용 계획원을 보니까 하천 구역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바로 궁금하셔서 그 지역의 지자체, 시청이나 군청으로 바로 달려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세요. 왜냐하면 공무원들은 일단 애매한 건 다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토지들을 놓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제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발 행위 중에 의제된 인허가라고 있습니다. 의제된 인허가는 뭐냐면 이렇게 하천구역, 뭐 문화재 보호구역, 개발 제한구역, 이렇게 토지 이용원의 개발이 제한이 되는 토지들이 있어요. 이런 법들을 합쳐서 개발 행위 허가를 내는 것을 의제된 인허가라고 하는데요. 이 의제된 인허가는 공무원의 재량입니다. 그래서 공무원이 된다고 하면 되는 거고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 미리 답변을 담당 공무원한테 들을 필요가 없어요. 저희가 먼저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공무원한테 제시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두 번째로 설명드릴 주제와 겹치기 때문에 잠시 후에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럼 바로 두 번째 주제로 들어가겠습니다. 홍수관리구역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홍수관리구역은 홍수가 날 위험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곳에 정해놓은 곳인데요. 이러한 토지들이 오히려 더 개꿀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방금 하천구역도 말씀드렸지만 하천구역과 홍수관리구역이 있다는 거는 계곡이 정말 깨끗하고 자연환경이 훌륭하다는 거예요. 근데 토지이용계획원을 검토하시다가 요 하천구역이나 홍수관리구역, 뭐 문화재 보호구역 이런 데 딱 걸리면 그냥 제껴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토지를 매입하시는 분들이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토지를 싸게 매입해서 팔 때는 비싸게 판다. 그럼 싸게 토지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제약이 많은 토지를 내가 좋게 만드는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홍수관리구역이 표시되면 에이, 이 땅 별로네, 이렇게 단정 짓지 마시고 개발할 수 있는 방법이 다 있으니까 성급하게 판단 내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홍수관리구역은 개발행위 허가, 건축허가 모두 다 가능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홍수관리구역이 딱 있잖아요. 공무원한테 먼저 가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하천구역도 말씀드리다가 제가 추후에 말씀드린다 그랬잖아요. 지금 말씀드릴게요. 공무원한테 가지 마시고 지역마다 가까운 토목설계 사무실이 있어요. 그쪽에 가서 일단 일을 풀어야 됩니다. 이 땅이 개발이 될 것 같으냐? 그러면 어떠한 식으로 안 되면 안 된다, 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땅이 개발이 된다고 하면 그 토목사무실에서 받은 결론을 공무원한테 요구를 해야 됩니다. 공무원한테 답변을 받으시면 안 되고. 그래서 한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영월에 홍수관리구역 토지를 하나 매매를 성사시켰는데요. 가까운 그쪽 영월 토목설계사무실 제가 제일 아는 데가 있어요. 그쪽에 가서 이 땅이 개발이 되겠느냐, 거기서 내린 결론은 뭐냐면 땅을 1m 정도만 높여라. 그리고 석축을 쌓으면 개발이 가능할 거다. 그래서 그쪽 영월군청에 가서 이거를 역으로 제안을 했어요. 영월군청 공무원이 처음에 뜸을 들입니다. 왜냐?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의제된 인허가, 이 홍수관리구역 플러스 개발행위 허가 이렇게 합쳐진 걸 의제된이라 그랬죠. 의제된 개발행위 허가는 공무원 재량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안 되는 토지를 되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측량사무실 이름까지 밝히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개발행위 허가를 하라고 답변을 받아서 이렇게 왔다. 그럼 공무원이 대부분 허가를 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개발행위 허가랑 의제된 개발행위 허가를 잘 분간을 하셔야 돼요. 그냥 집 짓고 창고 짓고 이런 건 그냥 개발행위 허가예요. 이거는 법령을 맞춰도 내가 서류만 잘 작성해서 가면 공무원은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허가를. 이렇게 의제된 다른 법들이 짬뽕돼서 허가를 내야 되는 상황들은 공무원 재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토목설계 사무실을 거치지 않고 바로 지자체 시청이나 군청에 가면 당연히 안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공무원들은 애매하면 안 된다고 해야 돼요. 제가 공무원이어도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개사 입장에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부동산 매매 계약서를 작성하실 때 홍수관리구역이라고 해서 모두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특약을 꼭 넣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매도인분들도 자기 땅이 홍수관리구역이나 다른 뭐 문화재보호구역에 걸려 있다고 하면 알아요, 다. 그래서 시청이나 이런 데 가봐서 확인을 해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건을 달기가 편합니다. 어떤 식으로 특약을 다셔야 되냐면 인허가 조건이에요. 이 땅이 인허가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계약은 무효로 한다, 취소로 한다 그러시면 안 돼요. 무효로 해야 계약금 넣는 거 그대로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토지들은 이런 특약을 매도인께서 반기질 않아요. 계약을 그냥 안 하신다 그러는데 이렇게 다른 법령에 의거한 법들이 많은 토지들은 이런 특약을 넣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점 주의하시고 계약하시길 바라고요. 아까 토목 사무실을 제가 들리라 그랬잖아요. 최소 세 군데는 들리셔야 됩니다. 한 군데만 들리시면 안 되고 그 지역에 수소문해서 유명한 곳으로 두세 군데 정도는 들리셔서 판단을 내리시길 바라고요. 좋은 토지를 놓치시는 분들이 공통점이 뭐냐면 토지를 볼 때 너무 학구적으로 보세요. 공부하듯이 이거는 이렇고 저거는 저렇고, 이것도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큰 부분 큰 부분으로 토지를 긍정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안 되는 토지를 내가 되게끔 해야 이게 많은 이윤을 쟁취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토지를 3년, 5년 이렇게 오래 보고 다니시는 분들은 제약사항이 하나라도 있으면 바로 포기를 해버리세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린 건 토지 이용 계획은 말고 도로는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도로가 현황도로만 있거나 건축법상 도로인 줄 알았는데 토지 사용 승낙이 필요한 도로들이 있어요. 이 토지들은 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 아니고는 대부분 제약사항을 풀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뭐든지 이 토지뿐만이 아니라 세상 일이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어떤 값어치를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토지를 보실 때 제약사항이 한두 개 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더 깊숙이 파고들어 될 수 있는 방향을 생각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됐다.